올 초에 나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몬스터 헌터 월드. 오늘 소개할 작품은 바로 이 몬스터 헌터를 참고해 만든 갓이터 시리즈인데요. 이천십 년 피에스피로 첫 출시 이후 꾸준히 발매를 해오며 나름 팬층을 구축해온 이 작품이 마침내 시리즈 최초로 한글화를 통해 이천십구 년에 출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갓이터는 개인적으로 평소 관심은 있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번도 해보질 못했는데요. 뭐 사실 이런 개인적인 사정을 떠나 간헐적이라도 한글화가 되던 몬스터헌터와는 다르게 단 한 번도 공식 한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제가 이 게임을 멀리한 더 큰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아무튼 그건 과거의 일이니 옛 기억은 잊어버리고 몬스터헌터를 참고해 만들어진 이 게임은 과연 몬스터헌터에서 느끼지 못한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채널 고정 right now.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갓이터 쓰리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죠. 갓이터 쓰리라 제가 몬스터 헌터 월드, 어 그러니까 몬스터 헌터 시리즈밖에 안 해봤는데 이 게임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뭐 해보면 알겠죠? 반다이남코, 마벨러스 퍼스트 스튜디오. 화면의 밝기를 조정. 난 좀 밝은 게 좋으니까. 재미가 있을라나? 내 취향과 맞나 모르겠네. God Eater three. Press 버튼. 동의. 동의. Pre-order. New game. 오랜만에 일본어판 하니까 적응이 안 된다. 어, 캐릭터 customize. 주인공 나마에. Code name 죄수인가? 왜 수갑을 차고 있지? 남성, 여성. 오, 오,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음, 그렇군. 일단 여자로 해보자. 헤어스타일. 오, 꽤 여러가지 있네. 어, 이쁜 거 많다. 오, 뭐로 해야 이쁠까나. 아, 이런 거 괜히 고민된단 말이야. 캐릭터 customize는. 그래, 난 이거로 하겠어. Hair color, Preset, 금발, 녹색, 완전 백색, 흑색. 어, 고민이다 이것도. 아, 완전 백색으로 하자. Face. 뭐야, 이런 순박한 얼굴도 있어? 아이고 뭐야. 어우, 인상파, 또렷한 눈매. 요건 약간 시크한 표정이네. 시크한 표정. Eye? 눈 모양? 어, 눈동자. 오케이. Eye. Cobalt blue. 아, 디테일하가 다 되네. Citrus, skin color. 이거는 기본으로 하자. 액세서리 empty. 아, 헤어핀도 있어? 그래도 꽤 디테일하게 되네. 아, 메가네. 안경. 안대. 안경이 날 것 같은데. 어, 뭐야? 이런 것도 좀 느낌이 있는데. 좋아. Voice.
えい、くそ、やる。
上等。
뭘로 해야 좋을까나.
やりましょうか。モードチェンジ。 ここに置くわ。
어, 이거 이 목소리는 그 뭐야, 엑실리아의 개. 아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여주인공 목소리인데? 이걸로 가보자. 신규 데이터. 어우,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몬헌보다는 나은데? 과연 어떨려나? 힌트, 터미널에 액세스하면 장비량 변경, 장비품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에 액세스하면 미션을 접수받을 수 있다. 잠깐만. 어우, 섹시해. 터미널인가 이게? 전투 준비. 플레이 기록도 보존. 멀티 플레이. 그래서 멀티플레이도 가능하구나. 어, 이게 무기인가 보구나. 아, 갑자기 일본어로 보니까 불편해. 쌍검인가? 어. 야, 무기는 약간 스타일리시하다. 무기들은 멋있는데? Short blade, long blade, buster blade, boost hammer, charge spear, variant size, hand edge? Heavy wing? 어, 일단은 처음에 딱 땡기는 게 일단 창으로 가보자. 창으로 가고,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좀 독특하다. 총도 있나 보네? Railgun. 뭔가 railgun 스타일. 장비? 뭐야? 아, 의상 변경도 있어? 적. 흑. 야, 이런 커스터마이징은 진짜 마음에 드는데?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딱 어울린다. 변경했습니다. 이건 하복.
찢어진 느낌. 좋아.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합시다. 뭐 오래 고민해봤자 어차피 체험판이니까. 야, 재밌는데? 모니터. 통상 미션. 이번엔 좀 제대로 해보자. 얘는 좀 보스 같은데? 약점 속성. 고고! 바로 잡으러 가봅시다. 가자! 휴고, 지크, 클레어.
作戦行動を開始。必ず帰ってきてくださいね。
ちゃっちゃと終わらそうぜ。
クレアさん、討伐対象の荒神と接触。
어디로 도망가?
交戦開始。
야.
わかったわ。
야.
いい感じね。
이렇게 하면은 올라가서 때리고.
ユーゴさん、討伐対象の荒神と接触。交戦開始。
이크제!
中型種の接近を確認。
어, 보스다.
ポイント情報を送ります。どうぞ。
보스다, 보스!
うまくやらないと。
어,
ハウンドワン、バースト、残りわずかです。対象、活性化開始。
어, 분노 활성화. 분노 모드도 있나 보네. 어씨. 난 폼 체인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격. 저격, 저격. 아이씨. 폼 체인지. 왜 이렇게 빨로, 얘는? 어어. 그렇지. 그로기 다운.
かなり死んでるみたいですよ。行動が緩慢になってきました。畳みかけるなら今です。落ち着いていきましょう。エンゲージ、発動できます。いつでもどうぞ。
お楽しみの時間だぜ。
これなら。バイタル低下。
Engage! 막패.
対象、活性化
와우.
結合崩壊発生。
좋아.
かなり効いてるみたいですよ。荒神、沈黙寸前。とどめを。対象、トラクル反応に異常。効いてますよ。トラクル反応、弱まっています。死後まであと少しです。
Engage.
チャンスです。荒神、沈黙寸前。とどめを。
いい感じよ。
어우.
ミッション成功です。
끝.
戦果も十二分ですね。
準備運動くらい。
자, 이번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전투.
危険区域となって確認してください。
来たよね。
어, 보스다! 어우, 갑자기 느리니까 적응 안 되네. 버스터! 어우, 와, 머리 직방울 하나니까. 자, 폼 체인지. 저기요. 아이고. 우후! 버스터! 역시 대검은 이맛! 어, 뭐, 뭐야? 오오오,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야, 왜 못 일어나? 어, 일어났어. 직립보행.
やられた。
어, 역시 마지막 보스라서 Engage. 어어어.
やるわね。
어어. 와우! 오! 뭐야?
立て直さないと。
아, 이런 식으로 죽는 거야? 아.
荒神、結合崩壊。素晴らしい。
어, 쓰러졌어. 버스터.
荒神のオラクル反応、大きく揺らいでいます。
Engage.
対象、オラクル反応に異常。効いてますよ。
Wow. Wow, wow, wow.
畳みかけるのは今です。対象のバースト解除の確認。以降も油断なく行動してください。
終わったようね。
活性化反応確認。
와우. 아우, 근데 좁은 데서 싸워 이렇게. 블래스터! Engage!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今よ。
トラブル反応に異常。効いてますよ。トラブル反応弱まっています。撃破まであと少しです。
꼬리베기!
最後まで気は抜けない。
근데 아군들이 어그로를 많이 끌어주니까 이 싸우는 건 어어어어어 어렵지는 않은데, 회복약 먹고 아까처럼 죽을 순 없지. 와우.
その調子よ。
회복약 빨고 form change engage. 끝. 아, 이걸로 끝이네. 여러분, 갓이터 쓰리 체험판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세한 소감은 뒤이어서 나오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해본 헌팅 작품인 몬스터헌터와 토귀전을 중심으로 이번 체험판의 소감을 설명해드리자면, 갓이터는 헌팅 게임이 가진 기본적인 구조는 몬스터헌터와 닮아있지만 실상은 다른 게임처럼 느껴질 정도로 플레이하는 느낌은 사뭇 달랐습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 몬스터헌터보다는 토귀전의 느낌과 비슷했다고 해야 할까요? 일단 동료가 엔피씨로 참전할 수 있다는 점과 스토리에 중점을 둔 진행, 묵직한 느낌보다는 연타를 위한 가벼운 사냥의 느낌까지 여러모로 토귀전과 유사했습니다. 뭐 정확히 말을 하자면 토귀전이 몬헌과 갓이터를 닮았다고 하는 게 더 맞겠죠. 출시일을 기준으로 했을 땐 가장 늦게 나온 작품이 토귀전이었으니까요. 사실 영상으로 보여드린 플레이 말고도 시스템 파악과 다른 무기를 써보고 싶어 한 두어 시간 더 해보고 내린 제 솔직한 결론은 애니풍의 캐릭터와 스토리, 폼 체인을 통한 무기의 변형, 포식을 통한 강화 등 많은 부분에서 오래된 시리즈인 만큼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매력을 떠나 기본적인 스타일 때문에 그런지 취향이 좀 탈 수 있다고 할까요? 제가 전작을 해보지 못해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어렵지만 스토리도 그렇고 캐릭터 스타일도 그렇고 일본 애니나 문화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적응하기가 쉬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직접적인 비교는 애초에 퀄리티 차이로 무리가 좀 있지만 사냥하는 맛이 몬스터헌터와 비교해 떨어진다는 점도 좀 아쉽더군요. 그렇기 때문에 헌팅 액션이라면 몬헌처럼 짜릿한 손맛과 사냥의 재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작품과는 맞지 않을 확률이 높을 겁니다. 정확한 평가는 게임이 출시된 이후에는 알 수 있겠지만 몬헌을 인생 게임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설령 헌팅 액션을 좋아한다 치더라도 섣불리 구입하는 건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네요. 끝으로 마무리를 하기 전에 앞서 설명드린 내용은 몬스터헌터를 오랜 기간 즐겨온 팬의 입장에서 맞지 않았다는 것이지 게임이 재미없다는 건 아니니 이 점 오해가 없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다섯 번째 첫 플레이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